은택이 이것저것을 다 잃고 혼자 산다는 소식이 들려올 때가 되었을 성 싶은데 연락이 없자 용연래가 전화를 넣었다. 용연래는 안부 묻기를 생략한 채 바로 은택에게 캐물었다. 은택이 별다른 대꾸를 하지 않았다. 아직 은택이 제 남편과 헤어지지 않은 것을 직감한 용연래는 어딘지 모르게 개운치 않은 마음이 들었다. 용연래는 자랑거리였던 사위가 투자를 잘못하게 된 것과 관련하여 급작스레 거금이 필요한 상황이었다. 그런 사정으로 전화를 걸은 것이었으나 은택이 입을 닫고 있어 돈에 대한 얘기를 꺼내볼 틈을 주지 않았다. 걱정 속에 골머리를 앓고 있을 작은 딸을 생각하며 용연래가 마음을 단단히 했다. 은택이 돈을 꽤 벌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다. 지금 작은 애가 어렵게 돼서 고생을 한다. 키워준 값을 좀 내놓아야겠다. 용연래는 말을 해도 순하게 접근하는 예가 없었다. 당연히 받을 것을 받아야 하는 것처럼 돈을 요구했다. 용연래의 지난 삶에 대해 은택은 생각하고 있었다. 한데도 그 고생과 어려움에 감흥이 일지 않았다. 용연래가 이미 받을 것을 받아갔다는 생각이 들 뿐이었다. 하고 많은 날들을 매질과 폭언으로 자기 해소를 하며 살았던 용연래의 지난 날들은 공짜가 아니었다. 어린 것에게 자신의 괴로움을 진탕 풀며 살아온 것으로서 용연래가 힘들게 살았던 고생값은 진즉에 상쇄되었다. 이것저것 운영하여 돈을 번다고 해도 갚아야 될 대출금이 있으니 여유가 없어요. 뭐야? 지금까지 네가 나를 위해서 무엇을 했냐? 나에게 해준 것도 없이 살았으면 미안한 마음 가지지 못할 망정. 넌 어떻게 너밖에 모르냐? 내가 병이 있는 너를 키우며 힘들었을 정신적 수고까지 계산해 본다면 수억을 내놔야 할 판이야.
은택은 용현네의 억지를 받아줄 여력이 없었다. 아이와 떨어져 지내니 아이가 보고 싶었다. 가족이 흩어져 살게 된 이유의 중심부에 시집사람들이 있었다. 그들의 농간질 때문에 남편이 가정을 떠난 것이라는 적개심이 마음에 가득 들어와 있었다. 누구와도 대화할 마음이 없었으므로 은택은 수화기를 내려놓았다. 용현네는 분개했다. 화가 올라서 그대로 앉아있을 수 없었다. 은택이 주택을 사서 이사를 했다는 것을 알고 있던 용현네는 그 주택을 팔아서라도 돈을 만들어줄 수 있으리라는 것을 계산했다. 용현네는 은택을 직접 찾아가기로 마음먹었다. 다음 날 오후 늦이기 은택의 집 앞에 용현네가 당도했다. 잠금장치가 된 대문은 꽉 닫혀 있었다. 틈바귀로 보이는 마당과 안채에서는 기척이 없었다. 용현네는 한참을 서성였다. 잠시 후 동네 사람으로 보이는 여자 하나가 지나갔다. 그를 붙잡고 집주인의 소식을 물어보았다. 집주인이 학원과 어린이집을 여럿 운영하고 있는 데다 신문에도 실린 사람이라고 그가 말했다. 은택이 신문에 나왔다는 말을 들은 용현네는 당장이라도 어깃장을 놓고 싶었다. 동네 사람 앞에서 은택에 대해 풀어놓고 싶은 마음이 꾸역꾸역 올라왔다. 용현네는 집주인이 운영한다는 어린이집을 혹시 알고 있는지 물어보았다. 멀지 않은 거리에 있는 그곳을 그가 바로 일러주었다. 가리켜준 방향을 따라 얼마를 걸어나갔다. 소로를 벗어나자마자 새로 지은 건물이 눈에 확 들어왔다. 단박에 건물 안으로 들어가려다 말고 용현네는 은택의 휴대전화로 전화를 걸었다. 전화는 신호만 갈 뿐 묵묵부답이었다. 용현네는 건물 앞에서 일단 기다려보기로 했다. 예전 같았으면 바로 뛰어들어가서 그 머리채라도 끌고 나왔을 것이었다. 저녁때가 되자 선생들이 퇴근을 하는 모양이었다. 이어 은택이 밖으로 나왔다. 은택은 용현네를 못 본 채 했다. 용현네를 피하듯 소로 저편으로 걸어나간 은택이 사라졌다. 쫓아가 그 머리채를 잡아내어 길바닥에 패대기 치는 상상을 하며 용현네는 이를 갈았다.
이튿날 용현네는 일찍어니 어린이집 앞에 또아리를 틀고 앉았다. 마침 무슨 행사가 있는 날인지 사람들이 자주 들락거렸다. 건물 안으로 들어가는 젊은 애엄마들을 향해 들으라는 듯 용현네가 이기죽거렸다. 여기 원장이 누구인지는 알고 아이들을 보내는 건가? 이곳 원장은 정신병원을 들락날락하던 여자야. 귀한 제 자식들을 곧 망할 곳에 보내야 되겠나? 용현네의 행태에도 은택은 끄떡하지 않았다. 며칠 후 용현네는 다시 은택을 찾아갔다. 일을 보러 나갔는지 은택은 안에 없는가 보았다. 선생들이 용현네에게 와서 원장이 지금 없다고 말해주었다. 일이 끝나면 돌아올 것이라 생각하며 용현네가 어린이집 밖을 어슬렁거렸다. 오후가 되자 나이 먹은 여자 하나가 어린이집 가까이로 오는 것이 보였다. 아마도 손자를 데리러 온 할머니인 모양이었다. 흰색 페인트가 칠해진 살인문 앞에 용현네가 버티어 섰다. 안으로 들어갔던 할머니가 어린애의 손을 잡고 나오자 용현네가 큰 소리로 뇌까리기 시작했다. 전에 운영하던 어린이집이 망해서 이리로 이전에 다시 차렸는데 여기는 어찌 들어가나? 그전처럼 거덜이 나면 또 도망을 갈라나? 정신 이상이 있는 여자가 선생질이라니 원. 아이 할머니는 그렇잖아도 어린이집 원장에 대해 들리는 풍설 때문에 아이를 맡기는 게 꺼려졌었다. 거기다가 낯선 여자의 말까지 듣게 되니 마음이 더 싱숭생숭해졌다. 용현네는 일을 보러 나갔다는 은택을 끝내 만나지 못하고 돌아왔다. 집으로 돌아와 드러누운 용현네는 무엇인가 크게 손해를 본 것 같은 기분을 떨쳐낼 수 없었다. 옛날처럼 말싸움을 하든지 몸싸움을 해야만 직성이 풀릴 것 같았다. 용현네가 다시 전화를 걸어보았다. 생각지도 않게 저편에서 전화를 받았다. 야, 네가 어찌 이리 배은망덕하냐? 개새끼를 키워놔도 주인의 은덕에 보답을 하는 것인데 어찌 사람 새끼가 이 지경이 되었냐?
이제 저를 찾아오지 마세요. 뭐? 잔말 말고 돈이나 내놔. 돈을 들여서 학교도 보내고 성의껏 뒷바라지한 작은 딸에게나 키워준 값을 받으시지요. 뭐야? 이런 정신병자 같은 년을 봤나? 그렇다면 내가 지금 당장 너를 만나줄 테니 널 학대한 나를 칼로 찔러볼래? 용윤네는 앞뒤가 맞지 않는 말을 시룽거리고 있었다. 보지 않고 사는 길만이 서로에게 득이 될 것이었다. 학교를 중퇴하고 떠났던 때 은택은 두 번 다시 용윤네를 찾지 않으리라 다짐했었다. 그러나 그러지 못했다. 결혼을 하면서 한 번 더 같은 것을 결심했었다. 그러나 은택은 지키지 못했다. 용윤네는 누누이 말해왔었다. 제발 떠나가 달라고. 어째서 인연을 끊지 못하고 자기 주변을 맴도는 것이냐고. 그런 말을 들을 때마다 가슴이 아팠다. 은택은 제가 용윤네의 주변에 너무 오래 머물러 있었음을 깨달았다. 이제는 저쪽에서 원하는 대로 해줄 때가 되었다고 생각했다. 대리점을 하며 돈이 달리자 은택의 남편은 소상공인 대출을 받았다. 그런대로 급한 불을 끌 수 있었지만 출고일자를 한참이나 넘기고 더미로 쌓여있던 물건은 제쳐두고라도 인건비조차 제때에 지급하지 못하고 있었다. 배달기사와 판매 직원의 월급이 밀려 있어서 그는 다시금 캐피탈을 이용하여 돈을 빌렸다. 한데 다달이 갚아야 하는 대출 이자를 내지 못하여 또다시 대부업자에게 돈을 빌리지 않을 수 없었다. 돈이 돈을 벌게 하는 것처럼 빚은 또 다른 빚을 끌어들여 막바지로 가고 있었다. 제 코가 석자이니 은택의 남편은 부모 뒤나 닦으면서 집에 머물러 있을 입장이 아니었다. 이제 부모와 형제들의 요구는 그의 귀에 들어오지 않았다. 아이를 방치한 채 그는 이리저리 돈을 빌리러 다녔다.
아이가 은택에게 가 있었더라면 초라한 입성과 먹성으로 방기된 채 지내고 있지는 않았을 것이었다. 건물주는 밀린 임차료와 관리비를 빨리 해결하라고 닥달하고 있었다. 한두 푼도 아니고 그 많은 임대료를 당장에 지불할 길이 없었다. 이미 여러 군데에서 사채를 빌려 썼으므로 더 이상 돈을 빌릴 곳이 없었다. 순식간에 불어난 사채는 거대한 덩어리가 되어 있었으나 불법 금리에 항변도 하지 못하고 백지 차용증까지 써주었으니 경찰에 고발할 엄두도 나지 않았다. 감당할 수 없는 빚의 무게가 나날이 그의 삶을 눌러왔다. 돈을 갚지 못하자 대부업체 수군데에서 내용증명을 보내왔다. 그러다가 나중에는 직접 찾아와서 그를 다그쳤다. 추심을 피해 밖으로 돌던 그는 어쩔 수 없이 급전을 썼다. 신용등급을 운운하던 급전업자는 소액 대출이라도 받겠느냐고 물었다. 급전으로 돈을 빌리면 보름 만에 원금의 2배를 갚아야 했다. 그의 전화기가 급전이나 일수업자들로부터 잇따라 들어오는 협박성 문자와 전화를 새벽통에 틀 때까지 몸을 앓듯 토해내었다. 어쩌면 그는 인적이 없는 외딴 곳으로 영영 숨어버리거나 중국행 밀항선이라도 타고 나가서 목숨부터 구해야 될지도 몰랐다. 대리점으로 찾아오던 사금융업자들은 이제 집으로까지 들이닥쳤다. 고리대금업자들을 피해서 도망을 다니던 은택의 남편은 주머니에 단돈 10,000원짜리 한 장이 없음을 알았다. 그런 그가 누이의 집에서 하룻밤 신세를 질까 찾아갔다. 우선 전화를 걸어 사정 얘기를 했다. 조금만 도와달라는 그에게 누이는 도와주고 싶지만 여유가 없으니 미안하다며 전화를 끊었다. 집 근처에 와 있다는 그의 말을 듣고도 누이는 내다보지 않았다. 동생한테 찾아가 볼까 하는 생각도 들었으나 그래 봐야 마찬가지일 것 같았다. 하는 수 없이 그는 차 안에서 잠을 청했다. 빚 독촉으로 시달림을 주는 전화통을 끄고 그는 차 안에 누웠다.
들들 끓던 무더운 날들이 서늘해질 겨를도 없이 겨울 한가운데로 옮겨와 있었다. 추운 것만 빼면 차라리 집보다 차 안이 편했다. 추심하러 온 사람들과 부닥드리게 될까봐 전전긍긍하지 않아서 그랬던 것인지 이내 눈꺼풀이 내려앉으며 잠이 감겨왔다. 가게는 셔터를 내리고 영업을 하지 않은 지 한참이 되었다. 추심하는 사람들은 어린 자식이 성년이 되면 자식에게 빚을 이전시킬 것이라고 말했다. 그의 부모는 그런 상황을 보면서도 손을 놓고 앉아 있었다. 집을 팔아서라도 그를 도와줄 수 있으련만 그들은 그럴 생각이 없는 것 같았다. 자기 인생을 책임지지 못하고 손을 벌리는 그를 부모는 담담히 지켜볼 뿐이었다. 어떻게든 고된 일이 자연히 지나가지 않겠는가 하는 막연한 마음으로 부모는 나서지 않았다. 그가 추심을 피해서 집을 나간 지 몇 달이 흘러갔다. 부모는 아들이 차라리 집으로 들어와서 살지나 말 것이지 어린 자식을 맡겨놓고 복잡한 인생길을 가는 것이 답답하기만 했다. 차 안에서 잠을 자고 끼니를 굶어가면서도 은택의 남편은 급전업자가 낸 박스 광고를 보고 있었다. 어떻게든 돈을 빌려서 빚 독촉을 막아보려고 이곳저곳에 전화를 해서 알아보았다. 그의 머릿속은 돈을 달라고 조이는 사람들로 꽉 차 있었다. 오로지 돈을 만들어내야 한다는 일념으로 다만 몇 푼이라도 대출을 해준다는 곳이 있으면 무작정 달려갔다. 돈을 빌리려면 구비해야 할 서류가 많았다. 그는 인감증명이나 주민등록을 떼러 동사무소에 들락거려야만 했다. 자동차세가 밀려있던 그는 차를 마음 편히 댈 수도 없었다. 번호판 영치를 당할 수 있기 때문이었다. 그는 틈을 타서 가게에 셔터를 올리고 안에 있던 푼돈을 가지고 나왔다. 그런 후 은택이 사는 곳으로 갔다. 아이를 만나게 해주기 위해 은택을 찾아갔을 때 알게 된 디지털 도어의 번호를 기억해내었다. 은택의 집으로 잠입한 그는 통장과 도장과 주민증과 카드 2장을 갖고 나왔다. 여러 장의 신용카드 중에서 잘 사용하지 않아 집에 두고 다니는 카드들이 없어졌으니 은택은 금방 알아채지 못할 것이었다.
운전면허증만을 갖고 다녔던 은택은 그전부터 주민증을 집에 방치해 두었다. 그러니 주민증이 없어진 것 또한 쉬 알지 못할 것이었다. 그는 은택이 살고 있던 주택의 등기 권리증을 챙겼다. 그런 후 서랍장 안에 있던 금붙이들을 주머니에 넣었다. 그는 금붙이를 파는 돈으로 악랄하게 달려들던 일수업자의 돈을 조금 갚을 수 있었다. 권리증을 담보로 대출을 받아보려 했으나 본인 명의가 아닌 집문서라서 이용하기에 쉽지 않았다. 술수를 쓰면 주택을 매매하여 넘길 방법이 있다는 얘기를 어디선가 들은 적이 있었다. 미리 떼두었던 은택의 인감증명서에다 권리증을 손에 쥐고 그가 백방으로 뛰어다녔지만 생각대로 일은 되지 않았다. 고리대금업자에게 권리증을 주어버린 후 큰 빚을 해결할 수 있다면 숨통이 트일 것 같았다. 그러했지만 그의 소유가 아닌 재산은 이용될 수 없었다. 그는 은택의 신용카드를 이용하여 대출을 받았다. 카드는 비밀번호가 옛날 그대로였다. 문자 알림 서비스가 정착되지 않은지라 그런 것을 신청해 놓지 않은 은택은 카드론의 내용을 알지 못할 것이었다. 그는 쉽게 기대 이상의 금액을 손에 넣을 수 있었다. 급한 이자는 갚았는데 큰 원금을 소멸시킨다는 것은 계란으로 바위치기였다. 은행권부터 시작하여 대부와 사채에까지 깔려있던 빚은 불어나기만 할 뿐 없앨 방법이 도무지 없었다. 대리점을 내고 몇 해가 지났을 즈음 은택은 그에게 장사를 접으라고 권유했었다. 그때 은택의 말을 들었다면 헤어나올 길 없는 자포자기 상태로까지는 가지 않았을 것이었다. 왠지 그는 은택의 말을 듣고 싶지 않았다. 그는 피부치인 부모나 형제 자매만을 믿었다. 그들만이 의지할 수 있는 사람들이라고 생각했다. 은택과 용현네가 불통의 관계임을 알고 그는 더 약삭스러워졌다. 변변찮은 여자와 결혼을 하여 하찮은 처갓집을 갖게 됐다는 생각은 잘하면 그가 은택을 마음 내키는 대로 주무를 수 있다는 신호이기도 했다.
그는 은택을 얕보았다. 은택의 주변에는 아무도 존재하지 않았다. 그의 눈에는 은택이 가볍게 대해도 될 만한 상대로 보였다. 그가 은택을 때린 것도 업신여길 수 있는 대상이었기에 가능한 일이었다. 그는 은택을 배우자로서 존중한 적이 없었다. 부모 형제와 한패가 되어 은택에게 시부모의 수발을 들라는 요구를 했을 뿐이었다. 어찌하여 은택에게서 그리 쉽게 빕도 서버리게 된 것인지 알 수 없었다. 그런데 그렇게 떠나갔던 그가 뜻밖에도 은택을 찾아왔다. 그는 아이를 은택에게 보여주기 위해 한 번씩 얼굴을 비췄을 때와 많이 달라 보였다. 부부간에는 서류 정리와 친권 문제가 남아있었다. 말이 길어질 것 같았다. 두 사람은 근처의 공원 언저리로 자리를 옮겼다. 그는 노동하는 사람처럼 검어진 얼굴에다 옷을 갈아입고 다니지도 않는지 쾌쾌한 냄새를 풍겼다. 맑았던 피부는 오간데 없고 그 사이 키가 쭈그러든 것처럼 작은 체구가 돼 있었다. 어딘가에 자리를 잡고 앉아서 차근차근 말해도 될 것인데 앉지도 서지도 못하는 엉거주춤한 자세로 그가 말을 꺼냈다. 이게 다 부모의 말을 듣지 않아서 일어난 일이야. 첫 마디부터 신경을 긁는 내용이었다. 그는 여전히 부모에게 매여있는 모양이었다. 무슨 소리야? 처음부터 네가 시부모를 모시고 살았으면 너와 내가 헤어지는 일도 없었을 테고. 내 말은 부부가 잘 살려면 우선 부모의 마음을 거스르지 말았어야 한다는 거지. 그가 얼뜨기 같은 말을 지껄이고 있었다. 은택은 그가 조금 달라지기를 기대했었다. 그의 부모는 절차를 모르는 사람들이었다. 남남이었다가 갑자기 시부모가 된 사람들을 선뜻 생부모처럼 받들라는 것은 무리였다.
시부모는 의무와 책임만을 강요하고 있었다. 은택을 집안의 일원으로 끌어들이기 위해 그들은 어떤 노력도 하지 않았다. 며느리로부터 받아야 될 것을 못 받고 있다는 어리뜩한 생각에만 빠져 있는 듯했다. 그들이 말하는 며느리의 도리라는 것은 시종일관 시어머니의 수발이었다. 시어머니 곁에는 시아버지가 건재하고 있었다. 시어머니를 수발하지 않는 은택에게 그들은 악녀라는 호칭을 썼다. 당장 제게 이익이 되는 것만을 선으로 인식하고 있었으며 이익이 되지 않는 것은 가뿐하게 악으로 치부했다. 선과 악을 재는 잣대는 이기심이었다. 그런 이기심에 그의 부모는 그럴듯한 옷을 입혔다. 그것은 며느리면 당연히 시부모를 위해 희생 봉사해야 된다는 그런 것이야말로 사람의 도리라는 옷이었다. 그런 뒤바뀐 말이 어디 있어. 부부의 문제를 풀어야 다른 문제도 해결할 수 있는 것이지. 어떻게 내 문제보다 남의 문제가 우선이라는 거야? 난 너와 살면서 부모 형제가 그리웠어. 그래? 그럼 결혼하지 말았어야지. 결혼하여 가정을 이루지 말고 그들과 평생을 살았어야지. 그런데 지금은 사실 내가 이런 얘기를 하고 있을 때가 아니야. 내가 돈이 급해. 갚아야 할 빚 때문에 도망 다니고 있어. 그가 말꼬리를 돌리는 것 같았다. 부모든 형제든 나를 도와줄 형편이 못 돼. 나는 부모가 나를 도와줄 것으로 알았는데 그럴 수가 없나 봐. 은택이 폐업하라고 했던 사업을 손에 움켜쥐고 그는 허덕거렸었다. 그가 돈을 끌어다 쓴 과정을 설명했다. 불어난 빚 때문에 그는 안절부절 못하고 있었다. 당신의 일을 모르는 척하는 부모 형제를 나쁘다고 할 수는 없어. 자기들이 쾌적하게 살기 위해 당신을 사용하려다가 안 되었을 뿐이지.
유용성이 없어진 상대를 외면하는 것이 당연해. 부모가 당신을 돕지 않은 것은 잘한 일이야. 늙은 부모가 빚을 갚아주려 하다가 집도절도 없이 헤매면 어쩌려고 가진 것을 함부로 내놓겠어. 당신의 누이들도 근근히 사는데 무리하게 돈을 꿔줄 수는 없잖아. 당신 덕택에 부모를 모셔야 되는 책임을 내려놓고 편히 살 수 있을 때라야 형제들도 당신을 형이라 부를 수 있는 거겠지.